나쁜 놈들 봐봐요. 여기 겨울에 저기 기러기하고 청둥오리하고 섞여 있어요. 쟤들은 같이 어울리더라고요. 저기 좀 가볼까요? 저기도 청둥오리하고 기러기하고 섞여 있을 거예요. 쟤들은 어, 저기 섞여 있어요. 기러기가 대부분이고 청둥오리가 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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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빠부다 나쁜 놈들 편히 잘 주무셨습니까? 날이 겁나게 추운 일월 삼일 토요일입니다. 저도 토요일이라 늦잠을 자고 이렇게 여유있게 한번 뛰어봅니다. 역시 또 기러기 들판에서 한번 또 달려줘야죠. 아, 또 저놈도 모여있네요. 저기 봐봐요. 기러기 오는 거 봐봐요. 여기 기러기 회치는 소리. 또 저기 수십 마리 기러기가 날라오죠. 이놈들 봐봐요. 이야, 이놈들은 저 무리하고는 다른 무리 같아요. 아, 그런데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 보면 얘들하고 합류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아, 제가 볼 때, 자, 제 말이 틀린지 한번 맞춰보자고요. 저는 이놈들이 여기 합류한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자, 한번 보자고요. 합류를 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지나칠 것인가. 저는 일단 합류한다고 봅니다. 이놈들이 합류할 거라고 봐요. 왜냐면 어, 이놈들 봐라. 다 날아가네요. 제 예상을 완전히, 완전히 빗나가고. 어, 이놈들. 제가 마음에 안 들었나요? 가만히 있습니다, 이 자식들아. 왜 그래, 인마, 니들.